크리퍼가 나무에 앉아있다. 왜냐하면은 크리퍼가 리스폰을 했기 때문이다. 몬스터도 리스폰을 한단 말이야? 몬스터는 리스폰 못하는 거 아니야? 설정상 몬스터가 리스폰을 한다. 우리의 스티브 친구. 스티브가 다시 크리퍼와의 사투를 준비한다. 이봐, 난 너랑 싸우기 싫어. 난 그냥 너와 친구가 되고 싶다고. 그래? 날 죽이려고 해놓고는. 아니야. 내가 너랑 안 싸울래. 그렇다면은 뭐 지붕 위에서 눈사람이랑 싸워보지 뭐. 근데 내 무기가 어디 갔지? 무기를 찾으러 떨어졌다. 무기가 어딨지? 아, 저기구만. 무기 장착 완료! 근데 이거를 어떻게 올라가지? 어떻게 올라가지? 제트팩! 횃불 제트팩! 와, 올라왔다. 안녕, 눈사람아. 왜 불러? 그냥. 이걸로 맞고 싶어? 아니. 난 너랑 친구가 되고 싶어. 그렇다면은 가라! 가라! 띠용. 그렇다면 내가 선제 공격이다. 응? 어? 왜 떨어지니? 왜 떨어졌냐고? 하지만 나는 순간이동 기능이 있어! 짜잔. 그런데 왜 그냥 걸어서 올라왔니? 왜 그랬니? 그냥. 자, 그렇다면은 가라! 스티브의 해머 스매시! 순간이동? 순간이동 발동. 쟤 사기 아니야? 스티브가 순간이동을 한다고? 나도 사기야. 그렇게 치면 너도 사기잖아. 좀 그렇긴 하네. 크리퍼가 다시 왔다. 그렇다면 이번에는 눈사람의 공격이다! 눈사람의 저격 어게인! 못 맞췄다! 왜 자꾸 못 맞추냐고. 괜찮아. 다시 장전하면 돼. 뿅! 탄환 생김. 야! 탄환이 다시 생겼습니다.
탄환이 갑자기 생긴다니 말도 안 돼. 그렇긴 해. 너네 그렇게 하면, 그런 식으로 하면은 나 자폭해버릴 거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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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이제 creeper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이제 자폭 데미지가 2만이 들어간단 말이야. 뭐? 2만? 진짜로 사기네. 그래. 내가 말했잖아. 난 사기라고. 자, 그렇다면은 자폭을 한다. 야! 짜짜짜짜, 잠시만. 친구가 되어줘. 필요 없어. 야! 실패하였다. 장례식장. 크리퍼의 명복을 빕니다. 크리퍼의 아들. 아, 우리 아빠가 죽었어. 우리 아빠가 죽었어. 아, 아빠, 아, 나 타들어올게. 어쨌든 우리는 살았다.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겼다. 끝.